안녕하십니까. 이거 할 나이도 못 돼요. 여든 둘이에요. 못하는데 마음 가지고서 이렇게 해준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두레극장에 오신 손님은 신경 가지고 고뿔은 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아니고 안심하십시오. <laughs> 원래 독경이라는 건 이건 이게 뚫을 적에 쓰는 거고, 이 독경이라는 건 이건 쓰는 게 아니니까. 예. 멀리 멀리 멀리. 이게 떨어져 멀리 멀리. 더. 멀리 없어요. 허원 달범 혼영 법관은 중심으로 결소야하고 엄정의관하야 정심정의로 지연원 연우회사 낭송호대 식물은 경만유담 여보무제단수 염염무의 수건독 족발원하오면 가구의 전윤 가구의 보살 가구의 성부 가구의 대신 가구의 신장 가구의 졸려 삼불예석 제불예연 석가세존인나라. 하왕문원 사중발진 악마유전 성주희영의 희망강인 부처불자 말씀선자 말글명자 지당자 근경자 성당 주권을 발언하며 두레극장 오신 유지신사 규분여 개우서 천황대제 수의명당은 만수무강을 증계하고 시황대제 본명당은 무량대복을 증계하고 신석천왕 관제멸은 관제기술을 소멸하고 소원성지여의 동산남부 견울지 일성을성하오지 담낭우리 양자 동록전 선거의기고 여병무성무원 학운대성마녀의 실성무인은 강이모 이시바도 하늘지 일백이은 만세제 삼백사주원의 북기 오행육백 현재면 신성광야진재몰 구자지는 등구마 오방장군 오복지 광야진야수원이 고강사랑의 요가호 금구대적 실보 나해문한 수명나 경육백구는 늘기리 대매주자 주지고 동양국지는 목도지 전라천영 악대산 동육태주원의 복지 전강대헌을 만창호 성광석일 일전지 연도중계 입거의 원호하고 냉면만 복지 인요대기는 입재본 무성민원 사후 부동한자 금광기 여세여세 우여세 전세 전세 전전세 만세 만세 두레극장 오신 유지 신사기분이 값서 수가만세 하소서. 천지지령하고 천지가 요정하 1월이 동요하고 구문이 동하니 지경은 정경하다 구전의 현녀와 개을성간이 만세상 중하야 이거신과 의명이 환생하고 종풍요를 하시고 속부숙결을 하신 격이 그림 주장을 강인기격으로 양요보라잉이면 오복고강상예 훌령을 하라. 유신유한 단유신은 초예지본 설신경윤 동명양신 나천지신 각사 후인 후신음원 근신인 인신진단원 영하 동진 사신년에 도굴장준 극급 열율령사방.
운치극장 고진과 두양행검붕 국산망시 기본기고 녹조밥대하니 만하게 옥망이 공윤이 흉에 가야 행장감남은 하거든 삼청천관으로 해전액을 막아내고 지관으로 해지액을 막아내고 오제로 오방액을 막아내고 사등으로 사시액을 막아내고 남진으로 온명액을 막아내고 북도성으로 일체악을 라나지 금자수면을 하리라. 원명해로 알보금간 호도량 산계지천 합내지 여금불자리고 중생 공신속분원 모천왕 옹호상중원 만하공 도제휴가 일두중 신수불하는 상옹호 봉행경경영유동 고향시방조사 영양성적의 미묘법 삼승사와 해달등 시후에 벗다는 일실고 감옥내림이 가야요 감옥내림이 가야요 감옥내림을 하소서. 시방한 것은 모든 액을 다 막고 우한일고 삼재 반란 인간기술 딱 제하고 시방한 대문은 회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화청 절에서는 <clears throat> 사람이 낫다 공수래 공수 빈수를 낫다 빈수를 하는 건데 이 생각한다면 고아 약도 살다가 세상을 뜨는 거예요. 그걸 잘 아시고 어떤 시간 사시는 동안에 부부지간이든지 자손이라든지 그저 만사가 유전하고 백사가 여해야 낮이 되면 물숫자 맑은 창자 물을 밝혀주시고 밤이 되면 불을 밝혀 비단의 숨결 같고 한강수 물결 같이 오동나무 상상같이 봉황같이 염쟁이를 바랍니다. 원망의 조상님네 부망에는 부모님네 인간 일신 탄생하기는 남과 같이 했건만은 오동나무 성성거리 봉황같이 왜 못살고 부구의 사람 왜 못하고 이빨 청춘 소년시에 원앙금 신자수입이게 분벽사장 헛다가 두고 북망사는 일인가. 극락을 가졌더니 약두삼천이 먼 길이 풍안서슬이 길맥이고 오경을 가졌더니 정천이 구말이라 오경도 못 들어가고 극락도 못 믿겠네. 이승이 어른데 초로 같은 인생이요. 돌 끝에는 이슬 같고 우수의 방울이라 무릎에는 덮음 같고 뒤연반 버섯 같대. 인생 한 번 잊어가면 초로 같은 인생들이 평초같이 시련이 육진강구조온대로 연일구매를 꽝꽝 묶어 대광판이 다들 쳐놓고 은장을 널 거꾸로 자지결관 곱게 할때 후방산 접산경에 등걸비개를 두더비고 방전 불러서 홍디라 뛰어 구름체를 높이 끼고 바른제를 지내저기 영의 기가 왕경유택 체진결려 연결종진 혼둘고 넉두문에 혼원 떠서 전상가고 너건가저 이승있네. <clears throat> 일무정난여문날에 대문 밖에 썩나가니 구준디는 무사임이요 한모름을 돌아가니 여기는 어둠해요 산은 높다고 청산이요 물은 잔잔 세내수라. 청산 높으는 난익담은 혼이 오니 온줄 알며 넉시가니 간줄 아나 인후불견 물러주네. 또한 무릉을 돌아가니 여기는 어둠네요.
명사신리가 여기래요. 해당화, 해당화야. 명사신리의 해당화야. 꽃이 진다 수로를 말고 잎이 진다고 울지 마라. 꽃과 잎은 한 번이면 3월 3주 봄도 되면 너는 다시 피련만은 초로 같은 인생들이 평초같이 죽었으니 난기라고 순이 돋나 풀이라고 싹지나나 연결용전구만이네. 폭망삼천 찾아가서 오색도로 다 뒤뚫어라고 해로는 대변하고 공대 쪽으로 문을 내고 금잔디 이불을 덮고 공중을 다 우를 삼고 무월공산 깊은 밤에 처량하게 누웠으니 사심들은 오락가락 두런두런 하는 소리 무섭게 청량고 어백기가 바에 없네. 인간 세상을 나려가자 일가친척 찾아가면 귀설수비가 원통하고 여인격죽 접어드니 막이라고 갈대하고 친구 이별을 잔정하면 요망하다고 박대하며 하인가중 썩 들어가니 개꿀이라고 물려냈지. 안박죽박에 갈머리 빙빙 축사득경 아니하면 대골란 방거전하네. 염정부와 여인부와 부하는 부인이라. <clears throat> 여기 오신 유지신사 규녀께서 선낭조상 고주 할아버지 청주 조비 석가 전부 다 있을 겁니다. 그분들이 다 이제 갈 적에 <clears throat> 배가 고파 오신 조상은 식상도량에 흠양하고 몰지 말라 오신 조상은 일배두루 흠양하고 돈이 그리워 오신 조상은 노자노비를 후이 타서 대자대비로 돌아갈 때 상산사오가 몇 미인가 내가 가면 다섯이요 중인시연이 몇 미치냐 내가 가면 여덟이요 팔서년은 몇 미치냐 내가 가면 아홉이네. 극락세계 자저가며 인도극락을 할 것이요 연하시계를 찾아가면 반도 소임을 할 것이요 요지연으로 찾아가면 신선동자 마실 것이니 오늘 그저 여기 오신 손님은 짜른 명도 잊어주고 진명을 나간 서려다 뭐 무쇠목심 돌건다로 삼천갑자 동방석이 기지긴명을 짐작하고 이복저복을 다 버리고 대국보자 왕계 섭선임 김한태복으로 준비할 때 낮이 되면 불 숫자 맑을 경 물을 밝혀주시고 밤이 되면 불어자 밝을 명자 불을 밝혀 비단의 숨결 같고 한강도 물결같이 오동나무 상상가지 봉황같이 증제하여 유자 생남하고 자손 장성하여 수라자손들을 가르칠 때 잘 길러서 7살 이상도 하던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을 마친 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마친 후에 학원까지 댕겨서 고등고시 합격되어 발부터 인사다니고 국회의원이 당선되어 대통령까지 증재를 하소서. 오늘 의밀일기에 모든 악사 막아낸 게 법사법문 듣고다 보니 아니 가지를 못해노라. 인겨가면 언제 와요? 인겨가면 언제 오나? 인겨가면 언제 오리? 오시자나 진짜 일러주오. 사명절 동기사와 단우 추석 한세짜리 그때 한번 오시려나 병풍에다 그린 달기 고개 빼고 꿰 울면 그때 한번 오시려나. 강은 지운연하여 무실이 벼루지려나. 인저극락 가서 인도극락 허소사 살다 남은 명이라도 자손에게로 전고 가고 잡수다 남은 볼기라도 손자대로 물려주고 수원극락 찾아가서 인도극락 가소사 아무아메 다불라오미다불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이 독상수 나무 아미타불 심심삼계 옥고강 나무 아미타불 염려물리 금색상 나무 아미타불 아침녁 주곡개관 나무 아미타불 서궁 회통의 무물관 나무 아미타불 평등사랑 무아저 나무 아미타불 성불법광대교주 나무 아미타불 무량불열애불 나무 아미타불 극락지계 희중장음 나무 아미타불 법정선의 의장음 나무 아미타불 사대발원의 원력장음 나무 아미타불 삼대사관의 보성장음 나무 아미타불 미타국도 원락장음 나무 아미타불 무하정경도수장음 나무 아미타불 무하정연도수장음 나무 아미타불 주야장원의 희문장음 나무 아미타불 신나라 정수장음 나무 아미타불 삼시입조의 공덕장음 나무 아미타불. 조상 수원으로 이렇게 삼랑조상 다 가지고 이제 다 뭐든지 하고 올해 병자년 그런 다 하고 명년 정축년이 더럽지 않아도 다달이 다 한날 한날 산난 손가락도 짧고 길고 그러니까 어떤 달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 달결이가 싹 가지고 저 해드립니다. 정칠월 28월 상월이 40월 오동기 육숙달 2월이 번쩍 드러나달 경월이라 열나 한날 오곡을 다 밥을 익고 감자 귀가게 때려 마포 한강한 사저가 얼음분열 깊이 들어 잉어밥을 주었으니 홍수매기를 막아주자. 3월이 번쩍 드는 달 2월 영동을 다 막아내고 4월이 번쩍 드는 약달 3월이라 삼진날 연계 펄펄 알아들어 집이 소리로 막아내고 9월이 번쩍 드는 달은 4월이라 초과일 석가세존 탄생일 깜빡하다 기어지는 관등구를 다 막아내고 6월이 번쩍 드는 달 5월이라 다는 날 송백수 푸른 가지 엎드락게 그늘 메고 녹용상의 미인들 오락가락 출전하던 근대줄 다 막아내고 7월이 번쩍 드는 달 6월이라 유른 날 우르륵 딱딱 번개번쩍 능금 복숭아 자동차하며 오이꼭지로 막아내고 9월이 번쩍 드는 달은 7월이라 칠석일 은하작교 다니놓고 견여증녀 상보일 까치머리로 막아내고 머리 번쩍 드는 달은 8월이라 한가위 날 오류생변 많이 비자 아침 기살 지낸 후에 이댁저댁 돌려주던 쟁반 그대로 막아내고 10월이 번째 드는 날 9월이라 9일날 북한 응기를 많이 걸러 동네 노인들 불러다가 사당자리 내버리고 섣달 한 달 이런 살 10월 보름날 이정수 여겨 안대고다로 막아내고 섣달 한 달이 드는 살 동지달 동지날 동지 6월 많이 쏘 안악 금상 부인마마 양자선자 북 받들고 중대문성 나가 세간선생 진법으로 이루 저루 저루 이루 불일적에 드는 삼재 나는 개꾸이 나는 삼재 드는 개꾸이 우르르 들어오다 더운 죽을 뒤집어쓰고 엄마뜨라 껄껄거리고 잘 나간다. 양살 막아내게 알부 건강이 오누라 산계비 변함내진 여금을 잘못동대 공신도 고난 본처마 공무성중만 허공 손재관일두는 광일두용신성으로 상공우 행정경영유통 공양십방의 주어사 영양경격의 비묘법 삼성사관의 해달성 시우이보살한 일신복 감옥내림이 가야이고 감옥내림을 허실제 무량전기 무량강 무량공덕의 무량불 무량공덕의 무량성 내려가면 허실제 연양군양 등군양 연등양의 화군양 선다군양의 선다군양 지곤 양현지군양 유원신장 애간단상에 사자비 수차분양 허도세. 오늘 밤에 여기 오신 손님들은 뭐 10년 이상 공부를 않지 않습니다. 그것만 아세요. 그리고 또 모든 일이 상후에 유정하야 금수치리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그저 길이 길이 백년 동단 하세요.